수완나품 공항은 그야말로 전쟁터였어요. 한국에서 대거 추방된 불법 체류자들이 몰려들자 공항은 사람들로 넘쳐났고 통제불능의 상태였죠. 짐을 끌고 이리저리 헤매는 사람들, 바닥에 주저앉아 지친 얼굴로 통화를 하는 사람들, 화장실 줄이 끝도 없이 늘어나고 있었어요. 한쪽에서는 내 짐이 어디 갔냐 며 소리를 지르는 이들이 있었고, 공항 직원들은 사방팔방 뛰어다니며 상황을 수습하려 애썼지만 완전히 지친 표정이었어요. 공항은 더 이상 태국의 관문이 아닌 혼돈과 좌절로 가득한 거대한 대기실이 되어버렸죠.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지금부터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일 등 여행사로 불리는 태국 프리미엄 투어에서 삼 년째 일하고 있는 신입 직원 란다야예요. 요즘 정말 회사가 바쁠 때예요. 왜냐면 이번 추석 연휴가 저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거든요. 한국은 추석이 최대 명절 중 하나잖아요. 그때 많은 한국인들이 태국을 찾거든요. 명절 기간 동안 태국으로 여행 오는 한국 관광객들이 항상 많아서 저희 여행사도 추석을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올해는 특히 이만 명 이상의 한국인 관광객들이 태국을 방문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어요. 란다야, 이번에 추석 때 얼마나 많이 올지 기대돼. 준비는 다 끝났지? 팀장님이 며칠 전 저한테 물어보셨죠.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네, 팀장님. 숙박, 교통, 투어 일정까지 다 준비됐어요. 이번에 한국 관광객들 많을 것 같으니까요. 그러면서 다들 들뜬 분위기였죠. 하지만 현실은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추석 연휴 첫날, 저는 한국에서 오는 관광객들을 맞이하기 위해 수완나품 공항으로 나갔어요. 비행기가 도착할 시간이었으니까 활기찬 공항 분위기를 기대하면서 공항으로 갔죠. 그런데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마주한 광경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공항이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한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아니었어요. 모두 태국인들이었죠. 그런데 그 태국인들 대부분이 한국에서 강제 추방된 불법 체류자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공항은 마치 전쟁터처럼 혼란스러웠어요. 짐을 끌고 우왕좌왕하는 사람들, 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 심지어 공항 바닥에서 잠을 자는 사람들까지. 상황이 정말 심각했어요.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옆에 있던 공항 직원에게 물어보자 그 직원이 피곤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한국에서 대대적으로 불법 체류자 단속을 해서 태국인들이 한꺼번에 돌아온 거예요. 하루에 수천 명이 몰려오고 있어요. 공항이 이 상태라서 다들 통제하기 힘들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원래는 추석 명절이라 한국 관광객들로 공항이 붐벼야 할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그 자리를 불법 체류자들이 채운 거였죠. 마치 전쟁터 같았어요. 그날 저는 공항을 둘러보며 한국에서의 강력한 단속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쳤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한국에서 강제 퇴거된 태국인들이 몰려오면서 공항 전체가 마비된 상태였어요. 심지어 화장실 앞에는 길게 줄을 서야 했고 카페나 식당은 문을 열기도 전에 이미 만석이었어요. 공항 관계자들은 이 혼란을 정리하려고 정신없이 뛰어다니고 있었지만 역부족인 게 확실했죠. 이거 다 언제 해결되려나? 옆에 있던 다른 가이드가 저한테 속삭였어요. 이렇게 혼잡해서야 한국 관광객들 맞이할 수나 있을까? 원래는 오늘 한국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와야 하는 날인데 말이야. 저도 속으로 걱정이 됐어요. 추석 때는 원래 공항이 한국인 관광객들로 붐비고 활기차게 돌아가는 날이어야 했는데 정작 그 자리를 불법 체류자들이 차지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공항은 태국에서 가장 바쁜 공항이었는데 이상하게도 분위기는 침울했어요. 저희 팀장님도 그 혼란스러운 상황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난다야, 이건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네. 이렇게 많은 태국인들이 한꺼번에 돌아올 줄이야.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한편으론 한국의 단속이 얼마나 대대적으로 진행됐는지 실감하게 됐고 또 한편으론 태국에서 이런 상황이 벌어질 줄은 몰랐거든요. 불법 체류 문제는 태국과 한국 모두에게 큰 숙제라는 걸 그날 깨달았어요. 그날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어요. 원래는 추석 연휴 동안 한국 관광객들이 태국에 와서 활기차고 분주한 시간을 보낼 줄 알았는데 현실은 너무 달랐죠. 한국 정부가 태국인 불법 체류자 문제를 더는 방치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단속을 강화하면서 약 십삼만 명의 태국인들이 강제 퇴거 조치를 받았어요. 그 숫자를 듣고도 믿기 힘들었죠. 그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태국으로 돌아오다 보니 수완나품 공항이 마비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저는 공항 한쪽에서 피곤한 얼굴로 주저앉아 있는 한 태국인을 보게 됐어요. 그는 여행 가방을 옆에 두고 스마트폰을 쥐고 초조하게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목소리가 크게 들리지는 않았지만 대화 내용을 대충 들을 수 있었죠. 엄마, 나 그냥 한국에서 계속 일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쫓겨날 줄은 몰랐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여기 공항도 너무 혼잡하고 사람도 너무 많아. 그의 목소리엔 피로와 불안이 가득했어요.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처지였겠죠. 대부분이 한국에서 돈을 벌려고 불법 체류를 선택한 사람들이었거든요. 한국에서 일하면 태국에서 일하는 것보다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그런 유혹을 뿌리치기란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 한국 정부가 단속을 강화하면서 그들의 꿈은 물거품이 되어버렸죠. 한국에서 단속을 피해 지내던 태국인들이 한꺼번에 강제 퇴거되면서 그 많은 사람들이 태국 공항에 몰려오게 된 거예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불법 체류가 이렇게 큰 사회 문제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실감했어요. 저 사람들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겠지. 옆에서 같이 공항에 나온 가이드 친구가 중얼거리며 저를 쳐다봤어요. 돈 벌려고 한국 간 건데 이렇게 추방당할 줄 누가 알았겠어. 하지만 그렇다고 이런 혼란까지 벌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지. 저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실 불법 체류자 문제는 양국 모두에게 큰 골칫거리였어요. 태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임금을 쫓아 한국으로 갔지만 결국 불법적인 방법으로 체류하다가 추방당한 거죠. 이들이 무비자를 악용해서 입국한 다음 구십 일 동안의 체류 기간이 끝나면 그냥 한국 어딘가에 숨어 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이번 단속으로 그들이 한꺼번에 태국으로 돌아온 거예요. 문제는 그들이 돌아와도 일이 끝난 게 아니었어요. 불법 체류자들 중 일부는 마약 유통 같은 범죄를 저지르기도 했거든요. 저는 한국 뉴스에서 이런 사건들을 봤을 때마다 믿기 어려웠어요. 몇몇 사람들이 한국에서 마약을 유통하다가 잡혔고 그중 많은 이들이 태국인이라는 사실에 놀랐죠. 이런 범죄 문제까지 얽히면서 한국에서는 불법 체류자에 대한 경계심이 더 강해졌고 입국 심사도 자연스럽게 엄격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공항 상황은 갈수록 더 심각해졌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한쪽에서 고성이 오가며 싸움이 벌어졌어요. 짐을 찾지 못한 사람이 화가 나서 직원에게 따지는 소리였어요. 내 짐이 없어졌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상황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직원은 당황한 얼굴로 서 있었지만 무슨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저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너무 많은 사람이 몰려와서 짐마저 잃어버린 경우가 생긴 거였죠. 저는 그 상황을 지켜보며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이 모든 혼란이 불법 체류 문제로 인해 발생한 것이었지만 그 뒤에 숨겨진 개인들의 사연과 고통도 느껴졌으니까요. 공항이 이렇게 뒤엉킨 이유는 단순한 귀국 문제를 넘어서 태국과 한국, 양국 사이의 복잡한 문제가 얽힌 결과였어요. 불법 체류자 문제로 공항이 마비되고 그로 인해 원래라면 명절을 맞아 태국을 찾아야 했을 한국 관광객들은 오지 않고 있었죠. 그날의 혼란스러운 공항은 마치 두 나라 사이에 생긴 깊은 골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했어요. 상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최근 태국에서는 한국에 대한 불만이 크게 퍼지면서 밴 코리아하는 해시태그가 에스엔에스에서 확산되기 시작했거든요. 한국 여행을 거부하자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이제는 대놓고 불매 운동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불만의 배경에는 한국에서 태국인들이 입국 심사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죠. 들어봤어? 요즘 태국 X의 트위터에서 샵 밴 코리아 해시태그가 엄청난 이슈라더라. 친구가 커피를 마시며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말했어요. 저도 사실 알고는 있었어요. 저희 회사 고객들 중에서도 한국에 가려다 입국 심사에서 돌려보내진 사람들이 꽤 있었거든요. 응. 다들 한국에서 대우가 너무 안 좋았다고 난리야. 입국 거부당하고 몇몇은 심지어 몇 시간씩 공항에서 대기했대. 제가 대답하자 친구가 고개를 끄덕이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 한국이 예전에는 우리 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여행지였는데 말이야. 이 불매 운동의 시작은 단순했어요. 몇몇 태국인들이 한국에서 입국을 거부당했다는 이야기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오 년 동안 열심히 돈을 모아서 한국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돈을 너무 많이 가져왔다고 의심받고 입국이 거부됐대요. 또 다른 사람은 왜 네 번이나 한국을 오느냐 는 질문을 받고 그냥 돌려보내졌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당황스러운 일이죠. 이런 억울한 사연들이 퍼지면서 태국 사람들 사이에서 한국에 대한 불만이 점점 커졌어요. 그리고 급기야는 한국 가지 말자라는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샵 밴 코리아 해시태그를 달면서 한국 여행을 거부하자는 목소리를 키우더니 그게 순식간에 퍼져나간 거죠. 어느새 이 해시태그는 태국 에스엔에스에서 검색어 일 위에 올랐어요. 사람들은 이제 한국을 대체할 다른 여행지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가 무엇이었냐면 태국에서 한국으로 가는 관광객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저희 여행사에서도 상황이 심각해졌어요. 원래 추석이면 한국 관광객들로 태국이 북적였는데 정작 그 사람들은 오지 않고 있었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한국에 가는 태국인들이 줄어들고 있었어요. 코로나 이전까지만 해도 태국은 한국을 가장 많이 방문하는 동남아 국가였는데 이제는 오 위로 떨어졌대요. 올해만 해도 태국에서 한국으로 간 관광객이 이십일 퍼센트나 줄었다고 하더라니까. 진짜 이십일 퍼센트. 친구가 깜짝 놀라며 저를 쳐다봤어요. 그럼 이제 한국이랑은 끝난 거야? 우리 회사도 그럼 타격이 크겠네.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럴지도 몰라. 지금 상황이 계속 이렇게 나쁘면 한국인들도 더 안 올 거고, 우리도 한국으로 손님 보내는 일이 줄어들겠지. 사람들은 이제 한국 대신 중국이나 일본으로 눈을 돌리고 있어요. 특히 중국은 가격도 저렴하고 비자도 필요 없으니까 태국인들에게 더 매력적인 여행지가 되어버린 거예요. 심지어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은 가봤자 돈 낭비라는 말까지 돌고 있대요. 그러면 우리 한국 여행 상품은 어떻게 되는 거야? 다 취소된 거야. 그렇진 않은데 이미 취소된 것도 많고 예약도 예전처럼 많지 않네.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저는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동안 한국과 태국은 여행 산업에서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관계가 흔들리고 있는 걸 눈앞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 여행을 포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태국과 한국의 관계가 다시 좋아질 수 있을까? 저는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도 이 문제를 곱씹으며 한숨이 나왔어요. 태국인들의 한국 여행 불매 운동이 불거지면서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불을 지른 사건이 하나 더 있었죠. 바로 저희 태국 여행사 협회 부회장 유타이의 망언이었어요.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한국의 관광 명소는 볼 게 별로 없고 수명이 짧다라는 거였어요. 게다가 차라리 중국이나 일본이 더 낫다는 식으로 대놓고 비교까지 했죠. 이 발언이 일본 매체에 실리면서 한국에서 큰 논란이 됐어요. 그 기사를 본 순간 저도 눈을 의심했어요. 뭐, 한국은 볼 게 없다고. 저희 사무실에서도 그 얘기가 퍼지자마자 다들 충격에 빠졌어요. 동료들이 모여서 휴대폰을 보며 웅성거렸죠. 유타이 부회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이건 좀 너무한데. 아무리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고 해도 이렇게 대놓고 말하는 건 동료들이 하나둘씩 고개를 저었어요. 사실 저희 여행사도 한국과 협력하는 여행 상품이 많았기 때문에 이 발언이 어떤 후폭풍을 불러올지 너무나 걱정됐어요. 부회장님이 한국 관광지는 영화나 넷플릭스 때문에 잠깐 반짝 유명해진 곳들이라서 금방 식을 거다라고 말한 게 퍼지면서 한국에서 바로 반발이 일어났거든요. 한국관광공사랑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즉각 문제를 제기했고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 발언에 대한 반응이 뜨거웠어요. 우리나라를 이렇게 깎아내리다니 정말 어이가 없네. 태국이 우리한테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 알면서도 저렇게 말하나? 결국 저희 협회는 급하게 해명에 나서야 했어요. 부회장님의 발언이 협회의 공식 입장이 아니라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라는 사과문을 보냈죠. 회장님이 직접 한국에 사과 서한을 보내면서 이건 오해입니다라고 진정시키려 했지만 이미 퍼질 건 다 퍼져버렸어요. 우리도 사무실에서 그 사과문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씁쓸했죠. 이제 진짜 큰일 났다. 한국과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틀어지면 우리 여행사도 피해를 피할 수 없을 거야. 제 동료 중 한 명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저도 그 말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이미 한국에서는 태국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었고 불매 운동까지 일어난 상황에서 부회장의 이런 발언은 기름을 끼얹은 셈이었죠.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이 일이 단순한 사과로 끝날 수 없는 더 큰 사건으로 이어지게 될 줄은요. 태국과 한국의 관계가 지금보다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생각은 사실 그때는 하지도 못했거든요. 그리고 그날 오후 제 휴대폰으로 알림이 하나 도착했어요. 한국의 한 주요 관광지가 태국에서 들어오는 관광객들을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발표한 거였어요. 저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설마 이게 시작이 아니겠지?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었어요. 부회장님의 망언으로 불매 운동이 더 불타오르고 태국 내에서는 한국과의 관계가 끝난 것 같다는 분위기가 퍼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샵 밴 코리아 해시태그를 달면서 한국 여행을 거부하자고 했고 실제로 한국에 가는 태국인 관광객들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죠. 저희 회사에서도 예약 취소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마치 그날 하늘에서 무슨 재난이 떨어진 것처럼요. 난다야, 우리 이번 달 예약 취소 건수가 두 배로 늘었어. 팀장님이 말하는 목소리에는 걱정이 가득했어요. 저도 그날 아침 제 메일함에 쌓여있는 취소 메일들을 보면서 한숨을 쉬고 있었거든요. 결국 이렇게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가 가장 의지하던 한국 관광객들이 등을 돌린 건 너무나 큰 타격이었죠. 그런데 그 와중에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태국의 한 빌런 정치인이었죠. 그 사람은 태국에서 상당히 인지도 높은 인물이었는데 이번 사태를 기회로 삼아 완전히 태국 내 반한한 감정을 더 부추기고 있었어요. 그는 에스엔에스에서 대놓고 한국을 비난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이제 끝났습니다. 우리가 한국을 도와줄 필요가 있나요? 우리가 중국과 일본을 선택하면 한국은 우리에게 빚을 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없으면 그들은 관광산업을 유지하지 못할 거예요. 이런 황당한 발언을 한 거예요. 저는 처음 그 글을 읽고 웃음이 나올 정도였어요. 한국이 우리 덕에 살았다고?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그의 말이 너무 터무니없어서 차라리 코미디 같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말을 믿는 사람들이 꽤 많았다는 거였어요. 그의 발언을 지지하는 댓글이 수천 개가 달리고 에스엔에스에서 공유되면서 태국 사람들 사이에 더 큰 반한 감정이 퍼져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빌런 정치인은 그걸로 끝내지 않고 심지어 거리에서 시위를 벌이기까지 했어요. 한국 정부는 태국인들에게 사과하라. 우리는 더 이상 한국을 신뢰하지 않는다. 수백 명이 그의 주도 아래 거리로 나와 시위를 벌였고 이 사태는 점점 더 커졌어요. 그때 태국 정부는 이 문제를 그냥 방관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한국 관광객들이 줄어들면서 태국 경제에도 큰 타격이 오기 시작했거든요. 여행업계는 물론 식당, 호텔, 상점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기 시작했어요. 결국 태국 정부는 뒤늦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었어요. 태국 여행업협회 회장은 직접 한국 정부에 사과 서한을 보냈고 부회장의 발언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라며 진화에 나섰어요. 하지만 이미 퍼져나간 불매 운동을 돌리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한국 관광객들은 돌아오지 않았고 그 사이 태국 경제는 점점 더 어려워졌죠. 이제 한국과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동료들과 함께 그 문제를 놓고 고민했어요. 물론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았지만 상황이 여기까지 오게 된 걸 보면 모든 게 너무 늦은 것 같았어요. 빌런 정치인의 발언과 망언, 불매 운동이 모든 게 태국과 한국의 관계를 이렇게까지 멀어지게 만든 거죠. 난다야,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야? 팀장님이 묻더군요. 하지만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이미 신뢰가 깨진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그 알림은 한국관광청에서 발표한 뉴스였어요. 한국관광업계가 태국과의 협력을 중단하겠다는 소식이었죠. 저는 그걸 보고 이번엔 정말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오후 제 휴대폰이 울렸던 그 순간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알림을 확인한 순간 마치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 같았어요. 한국 관광업계 태국과의 협력 중단이라는 헤드라인이 적혀 있더라고요. 설마 진짜로 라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지만 뉴스 내용을 보니 그게 현실이었어요. 한국의 주요 관광사들이 태국과의 협력을 줄줄이 중단하겠다고 발표한 거였어요. 사실 그전에도 한국관광공사와 여러 대형 여행사들이 태국 여행사들에게 불만을 표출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적인 조치가 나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사무실에서 제가 이 소식을 읽고 있을 때 팀장님도 급하게 메일을 확인하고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난다야, 이건 정말 최악의 상황이야. 한국에서 손을 놓겠다고 했으면 이제 우린 정말 끝난 거나 마찬가지야. 저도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나빠졌다는 걸 실감했어요. 태국과 한국의 관계는 한때 얼마나 좋았는지 생각하면 이 변화는 믿기 힘들 정도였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태국은 한국을 가장 많이 방문하는 국가 중 하나였는데 이제는 한국에서 우리를 외면하겠다고 선언한 거니까요. 빌런 정치인 때문인가? 옆자리의 동료가 속삭이듯 말했어요. 당연히 그 사람 때문이지. 그 사람이 부추긴 반한 감정이 여기까지 온 거야. 제가 대답했어요. 그 정치인은 그동안 계속해서 한국을 깎아내리는 발언을 일삼았어요. 한국이 태국을 필요로 한다느니 태국이 없으면 한국 경제가 무너진다는 터무니없는 소리들을 쏟아냈죠. 그리고 그 발언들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어요. 사실을 모르는 일반 시민들은 그 사람의 말을 듣고 한국에 대한 신뢰를 잃어갔죠. 그런데 그 정치인의 망언과는 반대로 한국은 태국을 더 이상 중요한 파트너로 생각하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린 거였어요. 뉴스에서는 한국관광청 대변인의 발표를 인용해 태국과의 협력은 앞으로 몇 년간 중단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하고 있었어요. 이 상황은 생각보다 신박해졌어요. 한국 정부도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게 분명했어요. 태국에서 불법 체류 문제로 갈등이 고조된 이후 한국 내 태국인 관광객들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이 커졌고 그 여파로 한국에서도 태국을 외면하기 시작한 거죠. 이번 협력 중단 발표는 그 신호탄과도 같았어요. 그날 사무실에서 동료들과 회의를 하는 내내 분위기는 무거웠어요. 회의 주제는 당연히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였죠. 이제 한국과 다시 손을 잡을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러자 팀장님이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솔직히 이 정도까지 왔으면 단순한 사과로는 부족할 거야. 한국은 이미 우리한테 신뢰를 잃었어. 그리고 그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몇 년이 걸릴지도 몰라. 회의실의 공기가 얼어붙은 것 같았어요. 다들 뭔가를 말하고 싶어 했지만 아무도 쉽게 입을 열지 않았어요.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망가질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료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묻자 팀장님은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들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지금부터 더 이상 실수하지 않는 거야. 한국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면 진심을 보여야 해. 그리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동안 한국을 다시 이해시키는 노력을 해야지. 한국도 우리를 외면했지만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하지만 그 말도 공허하게 들렸어요. 이미 너무 많은 일이 벌어졌고 한국에서는 우리를 신뢰하지 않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에스엔에스에서 퍼져나가는 샵 밴 코리아 해시태그는 여전히 태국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었고 정치인들은 여전히 한국을 비난하며 자신들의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있었어요. 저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생각했어요. 과연 태국과 한국의 관계가 정말 회복될 수 있을까? 그리고 다음날 아침 또 다른 뉴스가 제 휴대폰에 도착했어요. 태국 관광청, 한국과의 특별 비자 협정 추진이라는 제목이었죠. 설마 이제 와서 이런 협정을 맺는다고 관계가 나아질 수 있을까? 저는 속으로 생각했지만 그 뉴스는 더 큰 문제의 시작이 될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태국 관광청에서 발표한 한국과의 특별 비자 협정 추진 뉴스는 마치 마지막 카드처럼 보였어요. 정부가 뒤늦게나마 한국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시도를 하는 것 같았지만 저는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있었어요. 이제 와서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었죠. 협정 소식은 태국 내에서는 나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어요. 사람들은 그래도 뭔가를 하긴 하네라는 반응이었고 언론에서도 일단은 태국이 한국과의 관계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하는 모습으로 보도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저 그런 뉴스들이 문제의 본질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사무실에서 다시 동료들과 그 소식을 이야기하게 됐어요. 특별 비자 협정이라니 이제라도 뭔가 하는 게 다행이긴 한데 제가 말을 흐리자 동료가 피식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 이제라도 뭐라도 해야지. 그런데 솔직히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지 의문이야. 이미 한국 사람들 마음은 떠나버린 것 같잖아. 저도 그 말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예전으로 돌아가기엔 너무 많은 일이 벌어졌고 너무 많은 감정이 쌓여버렸어요. 사람들의 마음은 그렇게 쉽게 돌아서지 않으니까요. 팀장님도 무거운 표정으로 한마디 했어요. 우리 여행사도 이번에 큰 타격을 받았지만 그래도 다시 회복할 방법을 찾아야겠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계속 노력하는 수밖에 없을 거야. 이제는 태국과 한국 사이에 남은 건 시간뿐이었어요. 다시 신뢰를 쌓으려면 얼마나 걸릴지 그 누구도 정확히 알 수 없었죠. 태국 정부가 추진하는 특별 비자 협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지, 그리고 그게 두 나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적어도 우리에게 남은 선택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관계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뿐이었어요. 저는 그날 사무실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수완나품 공항에서 봤던 그 혼란스러운 광경이 계속 떠올랐어요. 한때 한국 관광객들로 북적이던 그 공항이 이제는 혼돈 속에 빠졌고, 그건 단순한 불법 체류자 문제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어요. 신뢰가 무너졌을 때 그 빈자리는 너무나 컸던 거죠. 이제 우리는 그 신뢰를 다시 쌓아야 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 과정은 분명히 길고 험난할 거예요. 자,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동오락관이었습니다.